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의 노가 그침에 와스디와 그가 행한 일과 그에 대하여 내린 조서를 생각하거늘 왕의 측근 신하들이 아뢰되 왕은 왕을 위하여 아리따운 처녀들을 구하게 하시되 전국 각 지방의 관리를 명령하여 아리따운 처녀를 다 도성 수산으로 모아 후궁으로 들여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의 손에 맡겨 그 몸을 정결하게 하는 물품을 주게 하시고 왕의 눈에 아름다운 처녀를 와스디 대신 왕후로 삼으소서 하니 왕이 그 말을 좋게 여겨 그대로 행하니라. 아멘. 우리는 지난주 에스더 일 장에 이어서 이제 이 장의 말씀을 살펴보게 됩니다. 이 장에서부터 에스더의 가장 중요한 두 인물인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역사의 전면에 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이 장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역사의 배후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께서 그 역사 가운데 그리고 한 사람의 인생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그 역사하시는 방법을 살펴보게 될 것이고, 그럼 하나님은 어떠한 사람을 사용하시는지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제가 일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릴 테니 한번 잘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의 노가 그침에 와스디와 그가 행한 일과 그에 대하여 내린 조서를 생각하거늘. 여러분, 일 절의 이 첫 구절이 무엇입니까? 그 후에. 이 장의 첫 구절은 이제 그 후에라는 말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언제나 이야기하듯이 성경을 읽을 때 우리는 이러한 작은 문장의 요소들에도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이 그 후에라는 말은 이 장이 앞서 나왔던 일 장과 연결되고 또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일 장에 나왔던 아하수에로 왕이 베풀었던 성대한 잔치, 그리고 그, 그 잔치가 분노와 배신과 그리고 왕후를 폐위시키는 그러한 사건으로 끝났다는 그 사건과 오늘 이 이 장의 말씀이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그 후라는 말은 얼마나 일 장 이후로 시간이 흘렀다는 것을 의미할까요? 이 왕궁에서 잔치가 벌어졌던 것이 아하수에로 왕이 통치한 지 삼 년째 되는 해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이 장의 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 에스더가 왕후에 오르는데 그때가 이 아하수에로 왕 칠 년이라고 적고 있습니다. 에스더가 왕후로 준비돼가는 그 일 년의 기간을 빼더라도 이 그 후에라는 말은 삼 년이 흐른 뒤에 이야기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삼 년의 시간 동안에 아하수에로 왕은 무엇을 했을까? 그는 일 장에서 준비했던 그 그리스와의 전쟁을 벌입니다. 수많은 대군과 함대를 이끌고 이 그리스를 쳐들어가죠. 하지만 아하수에로는 살라미스 해전에서 대패를 하고 다시 본국으로 귀환을 하게 됩니다. 나라의 재정은 전쟁의 패배로 큰 손해를 보았고, 그리고 백성들은 실패한 왕을 보며 조롱했습니다. 누구에게도 마음이 둘 곳 없이 실패하고 지치고 패배한 몸을 이끌고 지금 궁정에 들어섰습니다.
궁중에 물론 온갖 화려하고 아름다운 것들이 가득했고 자신의 비위를 맞추고 권력의 부스러기라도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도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왕이 정말로 필요로 했던 그 위로의 말 한마디와 따뜻한 포옹을 해줄 그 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왜 그렇죠? 왕이 분노에 찬 결정으로 자신의 아내 왕후를 폐위시켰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왕궁에 홀로 돌아와 의기소침해진 아하수에로 왕은 오늘 우리가 읽은 일 절의 말씀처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렸던 결정, 그리고 내가 폐위시킨 그 와스디 왕후를 계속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시간이 지났으니 어느 정도 그 분노는 잦아졌을 것이고 마음까지 울적해진 아하수에로는 자신의 선택이 너무나 감정적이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미드라시를 보면 여기서 일 절에서 아하수에로가 생각했다라는 말을 후회했다라는 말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왕후가 나의 명령을 거역했을 때 그때 한 번만 왜 그런 결정을 했는지를 물어봤다면 소통했다면 어땠을까? 왕후가 그런 여인이 아니었는데 내 말을 거역했을 때는 피치 못할 사정이 분명히 있었을 텐데 그걸 한 번만 내가 물어봤다면 그런 성급한 결정을 내린 것을 지금 왕은 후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정적으로 생각하고 그리고 감정적으로 선택하고 감정적으로 행동하다가 여지없이 후회하는 일들, 우리도 참 쉽게 범하는 잘못이죠. 게다가 우리는 감정적으로 하나님을 믿기도 합니다. 내가 기분이 좋고 내가 상쾌할 때는 하나님이 전부인 것처럼 헌신하고 섬기고 베풀지만 기분이 조금만 상하면 하나님도 여지없이 돌아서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실제 상황과 배경과 사실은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 내 감정이 중요하기 때문에, 내 감정이 중요하기 때문에, 내 감정이 상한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내 감정이 존중받을 때까지 나는 내 마음은 풀어지지가 않는 겁니다. 사실과는 관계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의 감정을 너무나 과도하게 중요하게 여기고 너무나 내 감정에 치우쳐 행동을 한다는 건 그것은 감정의 주인인 나 자신을 여러분 우상으로 섬기는 일입니다. 여러분, 감정은 우리의 믿음과 신앙과 인생의 근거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인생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만이 우리의 주인이시고 그분의 말씀과 그분의 약속이 우리의 인생의 유일한 근거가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감정적이었던 어디로 튈지 모르는 왕이 지금 후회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 제일 불안했을까요?
왕후를 폐위시키자고 왕을 부추겼던 신하들이 지금 불안해하고 있었을 겁니다. 내가 폐위시켰던 그 왕후가 만약 돌아온다면 나는 당연히 죽은 목숨이니 왕이 다른 마음을 먹기 전에 새로운 왕후를 세워야 하겠다. 그래서 이런 말을 합니다. 전국 각 지방에서 가장 아름다운 처녀들을 다 모아놓고 우리 왕후 선발 대회를 한번 합시다. 기준은 오로지 왕의 눈에 아름다운 여성입니다. 당시에는 본래 유력한 가문들 몇 개에서만 왕후를 뽑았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말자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므로 하나님 앞에, 많은 사람들 앞에 이 왕의 관대함과 포용하는 넓은 모습을 보여주자는 거죠. 그렇게 왕은 그 말을 듣고 솔깃해 합니다. 그래서 역사가 요세푸스의 기록에 따르면 이 대회에 참여한 여인의 수가 사백 명에 이르렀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여성들은 일 년 동안 왕을 유혹하고 섬기는 기술들을 연마하고 각종 화장품과 의복들로 자신들을 치장했습니다. 사백 명의 치열한 경쟁을 거쳐서 사백 명 가운데 오로지 한 명만이 왕후가 된 것이죠. 그리고 그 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에스더였습니다. 사백 명이 넘는 사람들, 관련한 가문과 사람들, 모든 사람들의 이야기까지 얼마나 많은 암투와 시기와 경쟁이 있었겠습니까? 그 긴장과 질투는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겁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비빌 언덕조차 없던 에스더는 어땠을까? 우리 구 절의 말씀 한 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헤개가 이 처녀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어 몸을 정결하게 할 물품과 일용품을 곧 주며 또 왕궁에서 의뢰 주는 일곱 궁녀를 주고 에스더와 그 궁녀들을 후궁 아름다운 처소로 옮기더라. 지금 처음에 나오는 이 헤개라는 인물은 이 모여든 여인들을 지원하고 돕는 역할을 하는 신하입니다. 그런데 이 헤개가 아무런 이유도 없이 이 에스더 이 여인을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고 사랑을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선발 대회에서 대회를 주관하고 무엇보다 왕의 선호와 취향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의 총애를 받는다는 건 당연히 매우 큰 유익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나아가서 십오 절의 끝부분을 보면 에스더는 그곳에 있는 모든 보는 자에게도 사랑을 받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궁극적으로 십칠 절에서는 자신을 선택해야 하는 왕에게도 그가 얼굴을 내밀자마자 바로 특별한 사랑과 은혜를 입습니다. 너무나 보잘것없었고 아무것도 없었던 작은 소녀에 불과했던 에스더가 어떻게 이런 놀라운 사랑과 사람들의 인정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이 에스더가 받은 이 장에 나오는 사랑과 은혜라고 번역된 단어는 원어를 보면 다 헨 그리고 헤세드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간들을 향해 긍휼과 자비의 마음을 품으실 때만 사용하는 단어인 것이죠. 에스더가 이렇게 사랑받은 것은 그녀가 아름답고 그녀가 능력이 있고 그녀가 자랑할 것이 있어서 가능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이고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뜻입니다. 보이지는 않았지만 하나님이 그를 뒤에서 밀어주셨던 것이죠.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이 에스더서에 한 번도 언급되지 않지만 우리는 배후에서 에스더를 계속해서 밀어주시고 돌봐주시고 세워주신 하나님을 충분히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역사 가운데 그리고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특별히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이 이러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경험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느 곳에 가든지 호의를 얻고 사랑을 받고 인정을 받고 세움을 받는 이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바라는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그 모든 것들이 내 자랑과 내 잘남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렇다고 에스더가 하나님의 이러한 은혜를 기다리기만 하고 손을 놓고 가만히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다들 잘 알다시피 에스더는 사실 멸망한, 이스라엘이 멸망한 나라, 멸망한 나라의 백성이었습니다. 오늘 이 장의 칠 절의 말씀을 보면 에스더는 부모가 죽었습니다. 그래서 사촌 오빠 모르드개의 손에 자랐습니다. 탈무드를 보면 에스더의 아버지는 그 그녀가 태어나기 전에 죽었고 어머니는 그녀가 태어나는 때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나라는 망하고 천한 신분에 부모도 없는 이 에스더. 물론 모르드개가 철저하게 신앙교육을 시켰을지는 모르지만 친부모처럼 사랑을 받는 것은 아마 다 채워주지는 못했을 겁니다. 스스로의 인생을 비관하고 나는 왜 이거밖에 되지 않느냐고 포기할 수도 있는 상황인데 오늘 우리는 에스더에게서 어떠한 그 환경과 상황으로 인한 분노와 상처와 울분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 에스더에게 그녀의 인생과 그녀의 조건들로 인한 어두운 그늘과 근심이 그의 얼굴에 가득했다면 정말로 위로와 사랑이 필요했던 왕이 그녀를 바라보며 호감을 느끼었을까요? 그러지 못했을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치유되지 않고 해결되지 않은 내 안에 있는 상처와 분노는 우리를 묶는 족쇄가 됩니다. 그것은 우리의 영혼을 묶고 우리의 인생을 묶습니다.
내가 받은 배신의 감정과 억울한 마음과 수치스러움과 여러 가지 그런 감정들, 내 상처들은 나의 내면을 자라나지 못하게 하고 가로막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가로막고 우리의 사역을 가로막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을 막는 한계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해야 할 것은 분명 그 상처는 내가 수동적으로 내가 원하지 않고 당하고 입었지만 그것이 나에게 상처가 되지 않도록 하는 건 나의 능동적인 믿음의 결단이라는 겁니다. 그것이 나에게 상처가 되지 않도록 그 독을 발라내야 한다는 거죠. 비록 가슴 아픈 상황 속에서 시작된 에스더 그리고 나의 인생이었지만 이곳 가운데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그 크신 뜻을 펼쳐보자 하는 그것이 에스더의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내 환경에 무너져서 이건 이래서 안 되고 저건 저래서 안 되고 그렇게 매일 비관만 하고 있을 게 아니라는 겁니다. 태어나 보니 환경이 좋지 않을 수도 있지요. 살아가다 보니 어려운 일을 만날 수도 있지요. 그러나 그런 모든 상황들은 쉽지 않은 건 분명하지만 잘 딛고 일어나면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질 수 있는 귀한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여러분, 어떤 상황에도 상처받지 않도록, 그 상처가 내게 남아서 나를 묶는 독이 되지 않도록, 그 일이 나를 성장시키고 성숙시키는 계기가 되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에스더는 믿음으로 그것들을 극복했어요. 내 인생이 여기서 그렇게 시시하게 끝나지 않을 거라는 것을 에스더는 믿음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백 명의 여인들이 서로 외면들을 갖고 가고 경쟁하고 있을 때 에스더는 뭘 하고 있었냐? 십오 절 말씀에 그것이 나옵니다. 우리 십오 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같이 양육하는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때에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여러분 지금 경쟁 중입니다. 더 좋은 것, 더 아름다운 것, 더 많이 요구하면서 나의 외면을 치장하고 애써야 하는데 에스더는 아무것도 더 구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러한 것들이 나의 앞날과 이 상황을 주관하는 것이 아니라는 걸 알았던 것이죠. 나의 외면과 내 외적인 스펙이 아니라 나의 내면과 하나님 앞에서의 나의 믿음을 돌아본 것입니다. 얼마나 더 좋고 얼마나 아름다운 옷을 입는가가 아니라 얼마나 하나님 앞에 더 신실하고 얼마나 하나님 앞에 더 엎드리는가에 이 문제의 승패가 달려있음을 에스더는 알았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과 달랐던 그 비범함이 에스더를 정말로 매력적인 사람으로 보이게 만들었다는 거죠.
여러분, 시대가 어렵다고 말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상황이 어렵다, 상황이 만족스럽지 않다라고 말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렵지 않았던 때는 없었습니다. 조금 이 말씀에 나오는 에스더는 멸망한 나라의 국민이었고요. 그 시대는 왕이, 한 나라의 지도자가 암살의 기도가 수시로 이루어지는 때였습니다. 그러나 그런 모든 상황에서도 그 모든 것들을 뛰어넘어 나의 영혼과 나의 믿음을 갈고 닦으며 준비한 에스더를 하나님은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 우리가 오늘 이 밤에 고민해야 할 부분인 것입니다. 나는 너무 보잘것없다고, 이 세상의 경쟁은 너무 치열하다고 비관하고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우리로 하여금 이 시대를 주도하게 하실 것입니다. 왜 나는 더 높고 좋은 자리로 올라가지 않는가? 왜 나는 더 중요해 보이는 일을 하지 못하는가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인지를 돌아보세요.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소금과 빛과 같은 존재라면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를 등경의 불처럼 높이 들려주실 것입니다. 이 믿음만 준비될 수 있다면 세상은 우리를 주목할 것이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에스더가 나타나는 이 장의 말씀을 읽으며 누가복음 팔 장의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을 보면 회당장 야이로가 자신의 딸이 죽을 병에 걸려서 예수님 앞에 나오는 사건이 나옵니다. 예수님, 내 딸을 좀 살려주십시오. 지금 빨리 우리 집으로 가셔서 제 딸 살려주셔야 합니다. 야이로는 간절하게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듭니다. 그런데 지금 한시가 바쁘게 가야 되는데 자꾸만 예수님이 머뭇머뭇 하시는 거예요. 수많은 무리들가 몰려들어서 그 무리들 한 명 한 명을 다 만나시고 심지어는 혈루병에 걸린 여인을 고쳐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던 와중에 집에서 사람이 왔습니다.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선생을 더 괴롭게 하지 마시죠. 하나님은 왜 나를 기다리게 하셨지? 예수님 왜 내 빨, 빨리 내 딸 고쳐주러 가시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분통이 터지는 가운데 있을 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이거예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해라. 그러면 내가 너의 딸을 구원하여 주겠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내가 너를 구원하여 주겠다.
예수님 말씀은 이런 겁니다. 너의 앞에 놓여있던 그 문제가 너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는 나의 문제로 옮겨왔으니 너는 나를 믿기만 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시대는 언제나 어려웠습니다. 에스더가 살던 때도 그랬고 우리의 시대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인생의 장벽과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한계 상황은 늘 만납니다. 내 딸이 죽는 일, 그거보다 더 한계 상황이 어디 있어요? 그러나 내가 어떻게 손을 쓸 수 없는 일을 만났다는 건 이 문제가 나의 손에서 하나님의 손으로 옮겨갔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에스더와 우리가 해야 하고 할 수 있는 일은 다만 믿기만 하는 일입니다. 믿기만 하는 일 외에, 의지하는 일 외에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도 없고 해야 하는 일도 없습니다. 여러분, 에스더는요, 정말 아무것도 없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여러분 아무것도 없을 때 내가 뭘 가지고 있는지가 알게 되는 겁니다. 내가 아무것도 없을 때 내가 뭘 가지고 있었는지를 깨닫게 되는 거죠. 탕자가 아버지의 모든 재산을 가지고 집을 떠났습니다. 다 잃었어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근데 그때 그가 한 가지를 깨닫게 되죠. 아버지의 집에 가면 먹을 것이 풍성한데 나에게 아버지가 있다라는 것이 아무것도 없던 그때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에스더가 가진 것이 무엇, 무엇입니까? 그리고 우리가 가진 것이 무엇입니까? 에스더에게는 이 땅의 부모는 없었으나 하늘의 아버지가 계셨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그의 모든 것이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죽을 병에 걸리고 파산을 하고 관계의 배신을 당해도 우리는 그것들로 모든 걸 잃는 게 아닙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잃을 때 우리는 모든 것을 잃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이 오늘도 살아계시고 오늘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며 여기까지 인도하셨다는 건 오늘 우리를 만나 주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죠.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해라. 이제 그 문제는 나의 손에 있다. 너가 할 일은 믿기만 하는 것이다. 오늘 이 믿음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 우리 앞에 오늘 나타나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전능하신 나의 주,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그분은 어떤 분이십니까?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을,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여러분 믿으시죠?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나의 믿음, 나의 믿음 주께 있네, 주께 있네. 십자가 능력이 내 영광 되었네. 주께서 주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셨네. 나의 능력, 나의 소망 주께 있네. 나의 믿음, 나의 믿음 주께 있네. 십자가 능력이 내 영광 되었네. 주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셨네. 나의 능력, 나의 우리의 믿음을 주님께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나의 믿음, 나의 믿음 어디에 있습니까? 주께 있네. 십자가 능력이 내 영광 되었네. 아멘. 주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셨네. 나의 능력, 나의 소망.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고백해요. 나의 믿음 주께 있네. 십자가 능력이 내 영광 되었네. 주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셨네. 나의 능력, 나의 소망 주께 있네. 그렇습니다, 주님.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소망은 오로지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믿음에 와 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너는 믿기만 하여라. 하나님, 아무것도 없는 이때에 우리에게 있는 그 한 가지를 발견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신다는 것이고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거룩한 믿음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고 다만 믿기만 할 때에 에스더를 그의 등 뒤에서 밀어주셨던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우리에게도 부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이 시대를 주목하는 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전심으로 주님을 한번 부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